Merhaba.
Merhaba, iyi akşamlar.
Merhaba, iyi akşamlar.
<laughs> İyi akşamlar.
자, 여러분, 저희가 또 어, 오래간만에 수업을 합니다. 어, 지난 시간까지 저희가 소유 어미를 단어에 적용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입에 좀 붙게 연습을 했었는데 한번 해볼까요? 여기 나와 있는 단어 세 개로 한번 적용을 한번 해보면 좋겠는데, <clears throat> 자, 여기 왼쪽에 benim, senin, onun 아, 이렇게 어,
네. 혼자 했었어. 네.
나와 있죠. 나의, 너의, 뭐, 그, 그녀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 ev를 가지고 한번 어, 적용을 해봅시다. 어, benim의 경우에는 나와 있는 것처럼 evim, senin은 뭘까요?
Evin,
Evin. 네, 잘하셨습니다.
음,
Onun은
앱,
evi,
evi, evi,
evi,
에비,
evi. Bizim은 evimiz.
에비, 에비즘,
evimiz,
네, sizin은 eviniz.
에비즈, 에브니즈,
eviniz,
네. 그 다음에 onların은 evle,
에브라르,
에빈, 라르,
evleri.
아, evleri,
레리,
에브, 에가 마지막 부분이죠. Evleri가 됩니다.
아, evleri,
네.
음,
자, 그 다음에, 아, rüya. Rüya는 꿈입니다. 꿈. 그러니까 뭐, 미래, 장래 희망, 뭐 그런 꿈이 아니라 진짜 잘 때 꾸는 꿈입니다.
음,
꿈.
음,
아,
네. 자, 나의 꿈, rüyam.
유람,
리암,
너의 꿈,
루야,
유닌, 유안,
류얀. 유얀. 네, 잘하셨습니다.
리안,
그 다음에 그 혹은 그녀의 꿈, 류, 야스.
유,
어?
응?
류아스, 아, 스,
류야스. 네.
루아스?
아,
응, 류야스입니다. 류야스.
류아스, 류,
왜냐하면 으가 붙어야 되는데 유야 으 하면 이상하잖아요. 유, 류야 으보다 류야스가 좀
음, 음,
음,
입에 자연스럽지 않나요?
네, 류아스,
음, 루야, 루아스,
네. 네. 그 다음에 어, 우리들의 꿈, 류야 무즈.
류아음, 무즈, 아, 류아무즈,
루야, 루야무즈,
네. 그 다음에 너희들의 꿈 혹은 당신의 꿈, 류야느즈.
류아느즈,
루야, 루라, 루야니즈,
느즈,
그 다음에 어, 그들의 꿈, 류야
루야,
류아라르,
라르. 어, 잘하셨습니다.
룬,
자, 그 다음에 자전거입니다. 자전거는 bisiklet이라고 합니다. Bisiklet.
비시클렛,
그러면 나의 자전거, bisikletim,
비시클레틴,
비시클레틴, 음, 비시클레틴,
팀, 너의 자전거,
비시클레틴,
어, 잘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의 자전거.
비시클라른.
트,
춘. <laughs> 어렵다.
Bisikleti.
티, 티, 어,
그쵸?
비시클레티?
Bisikleti. 네, bisikleti.
티,
클라티?
그 다음에 마, 마지막 모음이 bisikle로 끝났기 때문에 T, E가 됩니다.
어,
Bisikleti. 만약 bisiklat이라면 bisiklat가 되겠죠.
트, 음,
네.
음.
근데 여기는 bisiklet이기 때문에 bisikleti가 됩니다.
음.
그다음에 우리들의 자전거.
비시클라틴.
Bisikletimiz.
비시클레트즈, 어?
티미즈?
트무즈, 티미즈, 아,
Bisikletimiz. Bisikletimiz. 네.
비시클라티미즈.
티미즈,
그다음에 어 너희들의 자전거. Bisikletiniz.
비시클레티미즈,
비시클라티미즈.
어, 잘하셨습니다. 그다음에 어 그들의 자전거. Bisikletleri.
비시클라테리.
틸레리, 어, 틸레리.
네, 잘하셨습니다.
음,
문장에서 바로바로 탁탁 안 나오겠는데요?
자, 그래서
음,
그래서 이게 이제 입에 붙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음.
네, 입에 붙는 연습을.
음.
그럼 여기 제가 쭉 적어놨어요. 요거 보면서 한번 쭉 읽어봅시다. 그럼 위에서부터 차례대로. 자, 집부터 시작할게요. Evim, evin,
에빔, 에빈, 에비,
에빔, 에빈, 에비,
evi, evimiz,
에비미즈, 에비니즈,
에비니즈, 에비니즈,
eviniz, evleri.
에브레리, 에브레리,
에빌레리, 에블레리,
네, 그 다음에 꿈, Rüyam,
유람,
유야, 류양,
Rüyan, Rüyası,
유람, 유람, 유라스, 유아미즈,
유아스, 유아미즈,
Rüyamız, Rüyanız,
유아니즈, 유아라르,
유아누즈, 유아라르,
Rüyaları. 네, 그 다음에 자전거, Bisikletim,
비시클라팀, 비시클레틴,
비시클레팀,
Bisikletin,
비시클레틴, 비시클레티,
비시클레티, 비시클레티미즈,
Bisikleti, Bisikletimiz,
비시클레티미,
비시클레티즈,
Bisikletiniz, Bisikletleri.
비시클레티미즈, 비시클레티, 테리.
비시클레틸레리.
네,
아, 이거 근데 보면은 참 어렵게 안 보이는데 하라고 하니까 빈칸을 못 채우겠네.
없어서 만들려고 하니까 갑자기 멘붕입니다.
어, 어, 그러네요.
맞아요. 그래, 네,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이런 게 이제 반복적으로 연습을 해서 입에 착 붙는 그런 훈련을 이제 계속 해봅시다, 우리.
음. 정말 많은 단어를 가지고 해봐야 될 것 같네요.
맞아요. 그래서 뭐 마음에 드는 단어가 있다.
음,
그러면 한번 적용해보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음,
자,
음,
알겠습니다.
자, 어, 그러면 여기 보면 그 그녀는 에 해당하는 소유격 조사, 소유격 어, 표현을 보면 onun이라고 되어 있어요. Onun.
근데 우리가 주어 표현을 보면 그 그녀 혹은 그것에 해당하는 것은 o잖아요.
네.
그래서 이 소유격에는 o에다가 눈이 붙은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쵸? onun.
음, 네.
그래서 그녀의 자동차라는 단어를 만들어 보면 onun arabası가 되겠죠.
네. 어,
앞에서 배운 것처럼 onun arabası.
네. 음, 음.
어,
그렇지.
자, 그래서 여기서 제삼자, 제삼자의 어, 소유격을 어떻게 표현하는지를 연습하는 장이에요, 여기는. 그래서 그녀의 자동차, onun arabası. 근데 그녀 자리에 만약에 아일라가 왔다. 그러면 똑같이 아일라는
음, 아일라는 아라바스.
아라바.
arabası가 됩니다.
근데 이거를 아일라는 아라바 하면 안 돼요?
네. 어, araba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아일라한테 아일라의 자동차이기 때문에.
아, 그러면 아일라 어이가 아일라는에 들어있지 않아요?
음?
어, 예를 들어서 소유의 관계가 아니라 그냥 아일라의 자동차라고 표현을 한다면 아일라 arabası가 되는 거, 거고 소유의 관계를 명확하게 한다.
어, 어, 어,
이거 무조건 아일라의 자동차다. 그러면 아일라는 arabası라고 해요.
어,
그래서 무조건 어, 스가 뒤에 붙는 거는 고정인데 소유의 가- 관계에 따라서 는이 들어가고 빠지는 형태예요.
어, 음,
그래서 선생님
음,
현- 그러면 현대 자동차 하면은 현대 아라바스가 되는 거네요.
말씀하신, 예,
소유는 아니니까.
그쵸.
음,
네, 맞아요.
어, 네. 근데 이건
자,
알겠어.
아일라의 자동차니까 아일라는 아라바스가 되는 거고.
네, 맞아요.
알겠어.
음, 네.
오케이, 오케이. 남아.
자, 그러면, 어, 여기 나의 엄마 말고 프랏의 자동차라고 하면,
자막자막.
어, 프란느, 프라튼,
프라튼, 아, 프라는, 네. 그러니까 아일라는 모음으로 끝났기 때문에 아일라는이라고 중간에 매개로 n이 들어간 거고, 만약에 어, 자음으로 끝난다.
음,
그러면 바로 프라튼이라고 하- 해주시면 됩니다.
어, 프라튼,
그러니까 네, 은 혹은 는이 그 발음에 붙는 거예요.
음, 네.
은 혹은 는이.
음,
음, 음, 음, 음. 네.
자, 그래서 Fırat'ın arabası가 됩니다.
음,
그러면 위에 올라가서 나의 엄마 하면 나의 엄마, 엄마라는 표현이 anne예요. 그러면 나의 엄마는
음.
아,
안nem, nem, 네.
annem이 되겠죠. 그러면 annem에다가 은는을 붙여보면 annem은이 되겠죠.
안nem은, 음,
Annemin
안nem은, 안네민
안nem은 아라바스.
그다음 arabası가 됩니다.
아라바스, 어,
네.
네.
그다음에 연필이라는 단어로 한 번 더 연습해보고 마칠게요, 오늘. 자, 연필은 kale, kalem입니다. Kalem. 어, 아, kalem,
칼렘,
응?
어, 칼, kalem인데, 어, 제가 이걸 잘못 들고 온 것 같아요. 예문을.
음,
어, 이거는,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오늘. 자, <laughs> 네.
그러면 프라까지만?
네, 프라까지만 하고 제가 다른 단어를 내일 들고 올게요. 그걸로 같이 연습을 한번 해봅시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늦은 시간까지 고생하셨습니다.
귤레 귤레.
이게제레 귤레 귤레.
아, görüşürüz.
길래 길래.
네.
네.